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코인 바로 이 푸들라나 코인인데요. 푸들라나 코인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으며 사전 판매 시작한 지 5일 만에 210만 달러라는 정말 엄청난 그런 모금액 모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6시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푸들라나 저점에서 매수하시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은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이루어지기 전에 빠르게 선점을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이 푸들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가격으로 사전 판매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선점을 진행하실 시에 약 160% 정도의 수익률 확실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비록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될지언정 그래도 150% 정도는 여러분들이 챙겨 가실 수 있는 이런 기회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말고 가능하시면은 이 시간 내에 빠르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좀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다음 가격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아직까지 사전 판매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꽤나 괜찮은 조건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이런 푸들라나처럼 사전 판매 밈코인을 구매하는 방법을 아직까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푸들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관련된 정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깐요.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그리고 차후에 이루어지는 이제 클레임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수수료를 대폭 낮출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최근 제 지인이 숨겨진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2개나 발견했다라고 하는데요. 과거에 여러분들 쇼핑몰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면은 포인트 대신에 이제 비트코인을 줬던 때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옥션이나 G마켓 같은 쇼핑몰 쓰신 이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혹시 모를 이런 비트코인 숨겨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기를 권장드리고 있고요. 방법을 잘 모르겠거나 조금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관련된 정보 여러분들 이렇게 찾을 수 있게, 숨겨진 비트코인 찾을 수 있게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푸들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 8월 16일 날에 이제 레이디움으로 이제 상장을 진행하는 그런 코인인데요. 원래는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보통 일주일 정도, 아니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이런 기간 동안 이제 클레임 걸 기간을 주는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사전 판매가 종료되고 1시간 뒤에 바로 상장이 이루어지는 그런 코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이런 기다림의 순간이 굉장히 짧다라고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최근 들어서 최근 최고의 그런 블록체인 기술이라 부르고 있는 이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코인이고요.
이제 오늘부터 이더리움 ETF 승인돼서 이제 거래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 ETF 차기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이런 솔라나 생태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굉장히 높은 솔라나 ETF를 통한 굉장히 높은 그런 상승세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지금 SEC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ETF 최종 결정자가 이 SEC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이 최종 결정권을 내리고 있는데요. SEC의 현재 위원장 게리 겐슬러는 친바이든, 바이든 쪽 사람입니다. 게리 겐슬러는 바이든 쪽 사람인데 바이든 이번에 사퇴함에 따라서 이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에도 이제 SEC 위원장에서 물러난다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언했고요. 사실 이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에 저희 같은 이런 암호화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걸림돌이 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ETF 같은 것도 굉장히 질질 끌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리플과의 소송도 이렇게 벌이는 그런 굉장히 암호화폐 쪽에서는 좀 비호감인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에 해임된 거 굉장히 나이스한 상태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지금 트럼프가 굉장히 우세하잖아요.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다들 얘기 듣고 있을 텐데, 트럼프가 대선에서 승리하게 된다라면은 이 암호화폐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그런 대선 후보이기도 하고, 또한 재무장관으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블랙록의 CEO인 래리 핑크를 재무장관으로 앉힌다라고 합니다. 래리 핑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사람이고 이런 ETF 관련된 그런 공약 굉장히 공격적으로 펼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푸들라나 코인 여러분들 이번 상승장에서 상장빔 나와줄 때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 체결 진행하신 이후에 다시금 하락세 보일 때 이 구간에서 이득 보신 만큼 추가 매수 더 진행하셔가지고 11월 5일 대선 이후까지 여러분들 이 코인 갖고 계시면 정말 몇만 배에 달하는 그런 수익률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푸들라나 코인 차후에 이제 관련된 호재 정보라든지 아니면 제가 아까 얘기 드린 이런 고점에 가까운 매도 타점 혹은 여러분들 언제 추가 매수 진행하셔야 되는지와 같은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계신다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로 푸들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관련 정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평소에 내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이 조금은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신다면 저에게 문자 한 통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 이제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